쥐... <laughs> <혹시, 수 있게 웃음> 이렇게 활발한 친이야삐 가위 지나기넣고요아 저거 죽음이 아니라 착한 죽음이.. 죽었다고? 네흐 <laughs> <laughs> 죽으셨구나 죽음, 나는 죽음을 경험한 적이 없는 형제여 나헣 죽음경험 흐 착한 빛이지만 조금 볼수이아 <laughs> 비치 재밌었는데 빛이... 빛이... 아, 역시 빛이 역시 비치. 원래 여자 여고나 친구라고. 어? 너비 <놀람> <놀람> 빛이... 죽어. 뭐야 비 이때 죽가 야, 뭐야? 나, 나 버우가 있어. 어. 어, 어, 뭐야? 에, 한거 말고 막 진짜야. What the fuck? Kill! 아대, 내가 해졌어 I'm leveling h e r e o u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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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니 빠. 개장났다. I can help What the fuck? <laughs> I, I, I can't help you. You can see me? Yeah. Huh? Huh? no damage. sorry, I just calling here. I damage. the building is a p o s t i b l e building. oh, oh, oh. 아니 왜왜왜왜 왜, 왜, 왜? 아니 나 로시 뛸 거라고. 야나 버우 걸렸어. 제발 저거 방사 죽 제발 제발 제발. go to it. finish. It.

와 송기야 반짝 반짝 뭐 우리 직접 했아아르니 반짝 나이스 반짝 w a 어 c h watch out Yeah. These... Oh, so, the 아, 비통은 C4! 아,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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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a s 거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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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 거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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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한 발이면 충분해. 피자! 피자 까다! 없잖아. 아, 뭘뭐 소리야, 이거? 여기 가면... 코어 뒤에 내가 공간에 지어내야지 오우 밀속도 왜 이렇게 빠르냐 나 그러네 카베라 왜 이렇게 속도가 빠르냐 그러게 엘라 속도 왜 이렇게 빠르냐 여기 미라 속도 왜 이렇게 느리냐 아이키리 <laughs> 뭐해 1달러. 시간이 끝났와 씨발. 이걸 버그가 이렇게 패배해버리네. 애들 <laughs> 어디 있어? 다음 창문 캠페소이 누구임? 나. 머인 조색기. 이러고 있을 애들 모르던데. 어디 있어 애들? 방글 소리 Secure the bombs. Be advised, op for is. 봠 로케이션 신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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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에걸 yeah, yeah, oh. oh, no, 아니 개빡시네왜 내가 신문 날려있거든 근데 제가내킬 뺏어먹었어 뺏어먹으려고 그래서 쐈음 쟤안넘어가죠 huh. <laughs> bomb uh, located 신문 문 하려는데 갑자기 제가 쏘더라고. 제가 자기 자기 킬킬겠다고 뭐 잘했다. 그래서 같이 눕혔음. Hey, 아 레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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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. 너도 들었구나. 어야 위야 위 위에, 위에위에 위에, 위에. <laughs> <laughs>

진来이人都死了我杀掉了可是有队友架枪 아... 나1 7 0 레벨이 170이라고? 그렇게와170사람인가사람인가 아니 나 이거 아이디 확인하니까 저도 확인 요 아... 몇 개인지 믿어주시는 저거는 내가 본저 아이디만 해개는 못봤는데 개 아닌데 또 뛰어내네. 아... 거짓말식 죽어야 다 <laughs> 4분. 난 거짓말쟁이가 싫어. 죽음으로 사죄해라.